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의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민수기 3장입니다. 민수기 3장 1절에서 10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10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아멘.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나에게 익숙한 방법, 해오던 방법, 편한 방법으로 하게 됩니다. 제가 새벽에 교회 올 때도, 새벽뿐만 아니라 출퇴근할 때도 내비를 보지 않아도 항상 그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 길이 익숙해지고 편해졌기 때문입니다. 요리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리할 때도 성도님들 각자만의 레시피가 있으시겠지만 똑같은 요리도 나에게 편한 대로 또 익숙한 대로 해오던 대로 하게 됩니다. 그럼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익숙한 방법이나 해오던 방법, 편한 방법으로 하는 것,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배도 그러할까요? 나에게 익숙한 방법, 해오던 방법, 편한 방법으로 드려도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군대 진영을 회막 중심으로 회막을 바라보며 이 전열을 갖추라고 했다면, 오늘 본문은 이제 전열을 갖춘 그 진영 안에서 회막으로부터 어떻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막을 향하여 이스라엘 군대로 하여금 진영을 갖추게 하신 다음에 이제 칼과 방패와 이렇게 싸워야 된다 얘기하지 않고 회막 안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는 이 일을, 이 직분을 해야 될 제사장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되고 또 그들을 돕는 레위인들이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이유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될 그 광야의 여정과 그리고 그들이 맞서 싸워야 될 그 전쟁의 승리의 비법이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한번 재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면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그 중심의 회막, 그 회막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섬기는 제사장 직분에 대해 얘기하면서 그 직분이 영광스럽겠지만 그 영광의 크기만큼 책임도 굉장히 큰 것을 우리에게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아론의 아들들에게 주시는 영광스럽고 책임을 가지는 제사장 직분과 역할을 설명하다가 과거의 슬픈 역사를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민수기 3장 4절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제사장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성소의 등불을 정리하고 분향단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교회의 문을 열고 교회의 불을 켜고 그리고 교회의 불을 끄고 교회 문을 닫는, 어떻게 보면 하루에 하나님과의 만남과 그 장소의 시작과 끝을 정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 사용하는 불은, 오늘 우리가 전기불을 사용하지만 그때는 이제 정말 보이는 불을 사용했잖아요. 그때 사용하는 불은 번제단에서 취한 불이어야 했고, 이 번제단의 맨 처음 불은 하나님께서 직접 내리신 불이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부싯돌로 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하늘로부터 불이 임해서 그 번제단의 첫 불이 켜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후에 회막이나 성막, 그 성소에 불을 켜는 것도 사람의 힘으로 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불, 그 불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 10장 1, 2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료를 가져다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어떤 이유에서 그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는 다른 불을 그렇게 사용했는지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방법이 아닌 그것이 그 순간 편해서 그랬는지 그것이 자신들이 생각하다 보니까 굳이 번제단 불을 뭐하러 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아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불을 사용하다가 불에 삼켜 죽게 됩니다. 오늘날 예배 드리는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전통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예배에서 중요하게 지키고 있는 요소들, 꼭 오랜 전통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이게 시대의 흐름이다, 이것이 사람들의 어떤 니즈다, 요즘 세대의 트렌드다라는 시대의 흐름 안에 시도하는 여러 가지 시도 앞에서 우리는 한번 오늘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사용했다가 죽은 이 사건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켜왔던 오랜 전통도 새로운 시도들도 우리의 익숙한 대로 우리의 편리를 따라 어떻게 보면 또 시대의 사람들의 요청이나 입맛에 따라 그 방법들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오래된 것도 오늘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면 멈춰야 하고, 아무리 새로운 시도여서 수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에 몰려오게 할 수 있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이라면 그것들을 교회 안으로 끌고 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예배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예배를 명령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예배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예배의 등불이 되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온갖 화려하고 전통적인 것들로 교회를 뜨겁고 막 분위기 있게 달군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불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성령의 그 감화 감동이 아니라면 그것은 그저 오늘 아론의 아들들과 같이 다른 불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고 사람들에게 잠깐 사라질 감동을 주는 사람의 그냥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은 새롭게 진영을 정비하고 진군을 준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너희들이 칼을 날카롭게 하고 방패를 단단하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회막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처럼 너희들이 진군할 때도 칼과 방패와 마병과 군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이어서 생각하게 합니다. 또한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 공동체로 예배를 지켜나가는 우리에게도 경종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전통에 매였다고 오늘날 어떤 새로운 시도를 했다고 당장 불이 튀어나오거나 이 전등이 떨어져서 죽는 일은 웬만하면 없겠죠? 저는 웬만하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심을 점점 잃어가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미명 아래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언젠가부터 예배의 주인이 내가 되어 내 뜻과 내 방법, 내 기호와 입맛에 따라 선택하고 간음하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대상도 예배의 이유도 예배 받으시는 분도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중에 누구도 예배를 지켜보는 그저 예배 가운데 예배를 참여하는 관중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는, 예배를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로 부르셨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삶의 적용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삶의 예배로 반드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드리려고 애쓰고 있다면 우리의 삶 또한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그렇게 드리고자 고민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고 출발인 이 예배를 내 뜻과 내 방법과 내 편리에 맞춰 드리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가 아니라 내 뜻과 내 방법을 따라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기를 그저 바라며 하나님을 마치 요술 지팡이와 같이 내 인생의 그저 지팡이와 같이 사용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예배가 반드시 삶으로 이루어지고 예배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방법이 반드시 삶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고 의식하며 예배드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고 의식하며 살아가겠습니까? 우리가 이 예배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험하기에 가장 최적화된 이 예배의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삶의 현장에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가 예배를 어떤 방법, 어떤 수단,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 드리느냐는 결국 우리가 삶을 어떤 방법과 어떤 뜻을 따라 살아가는가와 반드시 직결되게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잘못 드리고 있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잘못 드리고 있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변화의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예배 드리고 있는지, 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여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점검하는 새벽 기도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 사랑하는 우리 분당다함교회 예배가 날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새롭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 삶의 방법들을 따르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1월 3일 우리 화요일 우리 함께하는 기도는 가족을 위한 기도입니다. 한 신앙 한 믿음 안에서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살아갈 수 있도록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을 구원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승리의 원천이고 삶의 원동력이고 우리의 살아갈 힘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우리가 이 예배를 너무 익숙해져서 우리가 해왔던 방법대로 아니면 이 시대의 입맛에 따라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편리와 자신의 방법을 따라 다른 불을 드리다 하나님의 진노를 맞은 것처럼 우리가 그러하지 않기 위하여 날마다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삶의 예배를, 삶의 방식들을 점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로 인하여서 눈물 흘리며 애통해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눈물 닦아주시고 아버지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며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믿지 않는 모든 가족들을 주여 구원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날까지 소망을 갖고 간절히 기도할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